꿈을 향한 열정을 심사한다. 노주현. 성장 가능성을 본다. 허은아. 독특한 아이디어로 무장한 첫 번째
철근, 콘크리트, 아스팔트에 비해 가볍다는 것이 있는 힘껏 잡아당겨주세요.
이런 것을 극복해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제지 시장의 다양한 확대가 필요하다고.
경영자의 생각을 담아서 무언가를 이야기했다라는 그 부분.
Watering 펌프를 터보 blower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자격증은 어떤 것이?
IETQ 만점과 전사용형 기계 기초제조 기능사와 설비보전 기능사 필기에 합격하고 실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꿈의 기업을 세계 1위로 만들 혁신적인 아이디어입니다.
꿈의 기업이 정말 국내 최대 면모답게 좋은 자동화 설비와 시설들을 보면서 그와 더불어 꿈의 기업도 공장이기에 소음과 열기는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소음 제로 시스템을 구현해 보았는데요. 바로 여기 보이시는 에어커튼과 칸막이를 조합해서 꿈의 기업 초지 공정에 각 롤러에 부착을 시키는 것입니다.
가장 시끄럽다는 그 공정에 갔을 때 거기에 현장 작업 인원이 몇 명 있던가요?
소수적으로 한 20명, 10명 이렇게 있었습니다.
소수의 인원을 위해서 저렇게 막대한 예산을 들어서 뭔가 해결을 하기에는 기업으로서는 상당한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좀 반대 입장인데요. 기본적으로 소수의 직원도 챙겨야 되는 것이 good company로 가는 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안정우 학생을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은 본선에서도 약간 경영자적 마인드가 있었어요. 직원의 고충을 먼저 생각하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효율성을 높일까를 고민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꿈의 기업을 세계 1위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바로 에너지 절감을 통한 원가 절감과 생산성 향상입니다.
무용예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 확실한 건 고등학생들이 저렇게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에 지금 감동받고 있습니다. 우리 조민상 학생은 얼굴도 성시경 씨 닮아서 잘생겼고 <laughs> 거기에 지금 entertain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시고 거기다 공부도 잘하시고 지금까지 또 미는 게 자격증 많은 걸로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좀 묻고 싶은 게 못하는 게 뭔지를 좀 묻고 싶어요.
제가 기숙사에서 부사생장을 하고 학교에서 선도부 활동을 하면서 리더십이 많이 기르긴 하였지만 그에 따른 자만심도 많이 기른 것 같아서 요즘은 겸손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말이죠. 허은아 심사위원께서 너무 좋게 보니까 좋게만 보이는 거예요.
네. 예.
조민상 학생을 좋게 보면 성시경이지만요. 나쁘게 보면 최호종이거든요.
아니.
성시경도 맞고 최호종도 맞고 형제라고 해도 믿겠네. 중간평가 결과 안정우, 조민상 도전자가 최후의 점수 차이는 단 1점. 이제 심사위원의 선택만 남았다. 단 한 명에게만 주어지는 꿈의 기업 입사의 기회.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최후 1인 누가 될까요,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최고의 우승은
오늘의 주인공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머니께서 안정호 학생.
춘이 있는 곳에 열정이 있습니다. 열정이 있는 곳에 도전이 있습니다.
도전이 있는 곳에 미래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항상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꿈의 기업 입사 프로젝트 스카우트!
I wanna see you hold me, baby, smile me, baby, say love me.